김민재, Welcome to 분데스리가 tvN SPORTS.
자, 먼저 캐나다의 카트린 사바르 선수가 8레인에 입장하겠습니다.
네, 26초 23의 기록으로 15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17세 위이팅.
네, 이번 대회에서 개인운영 200m에서 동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7레인은 그리스의 안나 은툰투나키 선수입니다.
예선전에서 26초 14의 기록으로 12위로 올라왔고요. 최고 기록은 25초 65의 기록입니다.
2레인 독일의 앙겔리나 퀼러.
26초 02의 기록으로 10위로 올라왔고요. 최고 기록은 25초 75의 기록입니다.
자, 6레인은 일본의 소마 아이 선수가 등장합니다.
25초 96의 기록으로 8위로 올라왔고요. 최고 기록은 25초 76입니다.
미국의 그레천 월시가 3레인입니다.
세계선수권대회에 처음 출전하는 선수이고요. 25초 11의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험 많은 프랑스의 멜라니 에니크 선수가 5레인.
네, 세계선수권대회 7번째 출전하는 선수이고요. 2009년도부터 꾸준하게 접영 50m에 출전을 했습니다.
자, 중국이 기대하는 장 위페이 4번 레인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접영 100m 금메달을 딴 선수이고요. 혼성 혼계영에서도 접영주자로 활약을 하면서 금메달을 땄고요. 작년 이 종목에서는 3위를 했습니다.
예. 자, 준결선 1조 위팅, 앙겔리나 퀼러, 그레천 월시, 장위페이, 에니크, 소마아이, 은툰투나키, 카트린 사바르. 출발합니다. 여자 50m 접영 준결선 1조입니다. 출발 반응 속도, 자, 에니크 프랑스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네, 0.58초로 가장 빨랐습니다.
예. 자, 에니크 선수 그리고 4레인의 중국의 장위페이, 미국의 그레천 월시 3명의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네, 장위페이 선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장위페이가 앞서나요. 장위페이와 멜라니 에니크 거의 지금 호흡을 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위페이 앞섭니다. 장위페이가 1위로 도착합니다.
네, 장위페이 선수 25초 17로 마지막 터치 구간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예. 자, 2위는 미국의 그레천 월시가 됐고요. 지난 대회에서는 동메달을 땄던 장위페이 선수인데요.
네, 장위페이 선수 본인의 최고 기록인 25초 32의 기록을 0.15초 정도 앞당겼습니다.
예. 이번 대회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금메달을 개인전, 단체전 합쳐서 2개를 따냈고요.
네, 접영 200m에서는 혼성 혼계영 400m 때문에 이제 기권을 신청을 했는데요. 접영 50m에서도 좋은 기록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실격된 선수는 없습니다. 장위페이가 25초 17, 그리고 그레천 월시가 25초 48, 그리고 멜라니 에니크 선수가 또 25초 70의 기록으로 3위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전설적인 스웨덴의 사라 셰스트렘이 있습니다.
네, 세계 기록 보유자이죠.
자, 8레인 네덜란드의 킴 부스.
26초 23의 기록으로 예선전 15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1레인도 네덜란드 선수입니다. 마이커 더바르트.
네, 26초 17의 기록으로 13위로 올라왔는데요. 최고 기록은 25초 62의 기록입니다.
7레인 스웨덴 사라 유네빅.
네, 세계선수권대회 작년에 출전하여 접영 50m 9위를 했었던 선수이고요. 25초 80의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접영하면 생각나는 미국의 대표 주자죠. 토리 허스키.
네, 토리 허스키 선수는 접영 50m 작년에 6위를 했었던 선수입니다. 접영 100m 이번 대회에서 동메달을 땄습니다.
6레인은 슬로베니아의 네자 클란차르 선수입니다.
네, 25초 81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하면서 예선전 7위로 올라왔습니다.
3레인 이집트의 파리다 오스만.
네, 2017년도와 2019년도에 이 종목에서 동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예.
25초 38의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이케 리카코 선수인데요. 5레인입니다.
네, 2017년 이후로 6년 만에 다시 세계선수권대회 무대에 나타난 리카코 선수입니다. 25초 11의 아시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세계 기록 보유자, 이 종목의 역대 최고의 선수 스웨덴의 사라 셰스트렘 선수입니다.
예선전에서는 25초 04의 기록으로 1위로 올라왔고요. 역시나 가장 빠른 기록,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록 24초 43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준결선 2조 더바르트, 토리 허스키, 파리다 오스만, 셰스트렘, 그리고 이케, 네자 클란차르, 사라 유네베크, 그리고 네덜란드의 킴 부스까지 8명의 선수가 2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출발합니다. 여자 접영 준결선 2조 경기입니다. 자, 출발 반응은 거의 이제 0.5대는 안 나왔고요. 비슷했습니다.
네, 사라 셰스트렘 선수 가장 먼저 가고 있습니다.
아, 셰스트렘이 앞서갑니다. 사라 셰스트렘.
네,
자신의 세계 기록과 거의 비슷하게 약간 처져서 가고 있습니다. 사라 셰스트렘이 1위로 올라갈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사라 셰스트렘 압도적으로 1위로 도착합니다.
24초 74의 기록으로 올 시즌 본인의 최고 기록이었던 24초 89도 앞선 기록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 50m 여자 접영에는 사라 셰스트렘의 기록이 역대 모든 기록의 순위에 거의 다 이름이 올라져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25초 72로 2조에서는 2위였고요. 자, 25초 7대가 지금 촘촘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결선 초대는 커트라인이 25초 77입니다. 25초 77.
네. 굉장히 커트라인이 빨라요, 선수.
아.